마피아 사십이 편. 저 죽을 것 같네요. 오, 다행히 넘어갔네요. 뭐지? 조결. 조결. 네, 조결 하고요. 네, 여기서. 혹시 모르니까 터 가죠. 모르니. 모르니 털 덧 부터 두, 두 표. 참. 네, 누구랑 같이 갈 것 같나요? <laughs> 에, 뭐야. 아, 또 저 영매 걸렸고요. 저, 저 영매. 네, 영매 걸렸고요. 네. 일단 그때 동안 유튜브에 가서 올릴까요? 자, 보호 차원에서, 보호 차원에서, 저, 형, 콜미, 형님, 저, 저요. 님, 채팅, 있음? 아! 아이씨. 안 할게요. 세나 할게요, 세나. <coughs> 지금은 누구 걸죠? 일단 풍경 깰게요. 음, 잠깐만요.
제 앞에서, 제 앞에서 꿇으셔야 합니다.
알아서 쓸까요, 아수라? 아, 쓸까? 쓸까 말까? 쓸까 말까? 아니야, 쓸까 말까, 쓸까 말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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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, 한번 볼게요. 일단 볼게요. 네. 일단 도감 가서. 알겠고. 어디 갔어? 아수라, 아수라. 아수라 어디 갔어, 아수라. 왜 안 아수라.
기다린다. 그날을.
썩었어요.
기다린다. 그날을.
네, 썩었고요. 상황 가서
제 앞에서 꿇으셔야 합니다.
가면은, 네, 확실히 좋아요. 저 린 초월시킬 거예요, 피나로. 네. 제가 누굴 피할지 알려주시고요.
그냥 아수라 버리도록 할게요. 돈도 아깝고 그냥 뭐 육성형도 아까우니까. 아, 저, 저한테 욕설 하지 마세요. 제가 엄청난 결정을 한 겁니다. 아, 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네, 여덟 개의, 네, 육성용이 있고요. 얘하고 얘 진화시킬 거예요. 네, 사성 원소 있고요. 여왕을 갈까요? 알리시아, 여왕 엘리시아 그거 떴고요. 네, 좋아요. 근데 이걸로 안 가요. 이걸로 가면 망하고요. 한번 가도록 하죠. 제가, 제가, 음, 친구 붙는 것도 있지만 제 실력으로 간 것도 있거든요. 아, 개미쳤어요. 그냥 더 이제 더 좋은 애들만 모아야 됩니다.
별것도 아닌 것들이.
네, 다 보낼게요. 네, 이거. 일단은 세나 장비 한번 뽑았고요. 음, 네, 일단은 업적 가서 소셜, 네, 많이 했고요.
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.
제가 왜 잠깐만 켰음 켰음 제가 켰음 얘 꼈고요.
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.
이걸로 스니퍼는 아직 안 했고요.
영혼들이여.
얘 말고 얘죠. 제가 얘 껴놨고요. 그래서 스파이크는 못하겠고요. 네, 린이나 테어 할 건데 이거 멋있는데, 음. 네, 일단 그래서 포줄이 제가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제가 이백오십 개 빨렸거든요. 이거 테오로 넣네요. 저, 아, 린 못해요. 저 린 못해요. 저 린 안 버릴 거고요. 절대로 안 보냅니다. 네. 음. 제가 일이 얘가 있고 얘 있었거든요. 결장은 네, 육성 만들면 되고, 아, 그, 이거 바뀌었나? 안 바뀐 것 같은데. 저 여기 아수라고 보아야 되네요. 닌, 비담, 세라, 테오, 그리고 예, 배치 완료. 먼저 일단 암호건소, 네, 얼른 가고요. 네, 각이고요. 처음에 흑풍참, 네, 관통에는 개설좀만 갈게요, 거의. <coughs> 음, 자, 기침 때, 뭐 좀, 그 뭐냐. 일단은, 사형선고 가고요. 두 번째 번에, 네, 베인이 부활하고요. 네, 여기부터 엘린이 나옵니다. 템 안 입고요. 피입력. 템 안 입지만, 그냥 엘육으로 한번 다시 죽여주고, 쟤 그냥 죽이고, 쟤도 죽고, 네, 이제 망령의 그림자, 네, 왔습니다. 망령의 그림자가. 상태 이상 망령 걸렸는데, 괜찮아요. 일단 거의 다 죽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관통 기술만, 네, 가도록 할게요. 쟤네는 관통만 있으면 끝나니까. 일단, 자, 이제 왔습니다. 제 타이밍. 네, 흑한의 지진 타이밍 왔고요. 네, 흑한의 지진, 네, 갈게요. 흑한의 지진, 네, 템 있고요. 네, 빙결 걸리고, 네, 둘 다 죽었어요. 네, 이제 여기서 이 편 마치겠고요. 네, 이제 여기까지 다크폴이었습니다.